안녕하세요 여러분. 의료 분야에서 간호사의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이 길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특히 사 년제 간호대학으로의 편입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비동일 계열도 지원할 수 있는 주요 간호대학과 편입 전형 요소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편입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준비할 부분은 지원 자격을 갖추는 것인데요. 간호학과 편입을 목표로 하신다면 자격을 갖추기 위해 학점은행제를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자격 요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대학들 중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곳을 선택해 보시고 궁금한 부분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에게 문의해주세요. 가장 먼저 소개할 대학은 서울대학교입니다. 서울대는 국내 최고 수준의 대학교로 간호학 전공이론 시험과 영어 필기, 면접, 서류평가로 전형이 이루어집니다. 서울대 간호학과는 학사 편입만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학사 학위 이상을 취득한 분들만 지원이 가능하며 공인영어 성적도 필수로 필요합니다. 경쟁률은 오 대 일로 다소 낮게 보이지만 그만큼 지원자들의 준비 수준이 높아 난이도가 매우 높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대학은 연세대학교입니다. 연세대는 국내 최초로 간호학 박사학위를 설립한 명문대학이며 세브란스 병원을 보유하고 있어 임상 경험을 쌓기에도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연세대 간호학과의 편입학 전형은 일 단계에서 사회논술 필기 백 퍼센트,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 플러스 서류평가 사십 퍼센트로 구성되며 지원 시 공인영어 성적도 필수입니다. 일반 편입 지원 자격으로는 학사 과정에서 칠십 학점 이상을 이수했거나 전문학사 학위 이상을 취득해야 하며 이천이십사 년도 일반 편입 경쟁률은 십 점 오오 대 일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대학은 고려대학교입니다. 고려대는 생명과학 필기와 서류평가로 선발되며 필기시험이 육십 퍼센트, 서류평가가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일반 편입 지원 자격으로는 전문학사 학위 이상이 요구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일반 편입 경쟁률은 십일 점 팔육 대 일, 학사 편입 경쟁률은 십일 대 일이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대학은 이화여자대학교입니다. 이화여대는 국내 최초로 간호학과를 설립했으며 매년 간호사 국가시험 백 퍼센트 합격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화여대는 영어 필기 육십 퍼센트, 서류평가 사십 퍼센트로 선발하며 학사과정에서 칠십 학점 이상 이수했거나 전문학사 학위 이상 취득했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반 편입 경쟁률은 삼십일 대 일, 학사 편입 경쟁률은 이십이 대 일로 매우 치열합니다. 하지만 학사 편입의 경쟁률이 더 낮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원 자격을 만들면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대학은 중앙대학교입니다. 중앙대 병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취업률이 높은 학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중앙대 간호학과의 편입학 전형은 영어 필기고사 육십 퍼센트, 서류평가 사십 퍼센트로 이루어지며 일반 편입에는 학사 과정 중 칠십 학점 이상 이수한 경우와 전문 학사 학위 이상이 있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반 편입 경쟁률은 십사 점 영팔 대 일이고 학사 편입은 따로 모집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비동일계에서 사 년제 간호학과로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주요 대학들의 전형 요소와 지원 자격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간호학과 편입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격 요건을 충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점은행제는 자격 요건을 빠르게 갖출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니 여러분도 이 제도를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며, 만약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편입 자격을 갖추는 데 도움이 필요하시면 우측 상단이나 고정 댓글 참고하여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해주세요. 전문 학습 플래너로서 여러분의 성공적인 편입을 돕기 위해 필기고사 자료와 면접 준비 등 다양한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